사랑과 은혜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시월 첫 주일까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사망과 죄악이 들끓는 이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를 따라 우리의 모든 생명과 영혼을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영혼이 새롭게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악이 끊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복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아주 우연한 만남, 아주 우연한 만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 요즘에 그 유명한 그 중식 요리사라 할까요? 또 중식 식당을 운영하는 분 중에 그분이 아주 이렇게 유명한 광고도 나오고 또 티비도 많이 나오시는데, 그분이 원래 아주 우연하게 그 중국집 그 식당에서 이 일을 하기 시작하면서 지금에 이르게 되었다, 이런 스토리를 한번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원래 어, 어머니 아버님이 중국 분이세요. 그 중국 분이 우리 흔히 화교라 하죠. 화교. 그 화교셨고, 또 본인은 뭐 초등학교 다닐 때니까 뭐 초등학교도 제대로 못 나온 것 같아요. 한 열세 살쯤 되었을 때 십 대 중반에 뭐 중국집 가가 배달도 하고 뭐 주방에 일도 돕고 뭐 그러다가 어떻게 어떻게 돼가지고 그, 그쪽으로 요리를 잘하게 돼가지고 나중에는 대사관에 그 총주방장 책임장까지 하다가 또 티비 나오면서 이렇게 유명해졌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사람들은 참 그 자기 일생이나 인생이 아주 계획된 대로 될 때도 있지만 우연히 그냥 그 식당에 일을 하다가 뭐 거기 또 적성이 맞아가 잘 또 솜씨가 있어가지고 뭐 요리사가 되듯이 우리 삶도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계획하고 또 철저하게 여러 가지를 하지만 결국은 우연히 만난 사람과 또 우연히 뭐 시작한 알바나 또 우연히 시작한 여러 가지 어, 그 일들이 자기 인생에 일생을 두고 하는 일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저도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래요. 제 전공이나 이런 것하고 뭐 좀 비슷한 부분도 있지만 전혀 또 상관없는 부분으로 사회생활 할 때 그, 그런 일들을 했던 것 같아요. 원래 뭐 전공은 뭐 다른 거였는데 하다 보니까 우연히 만나게 되고 또 우연히 그쪽 일을 즐겨 하게 되다 보니까 그것이 직업이 되어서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일들을 봤는데, 하나님의 세계에서 해석해 보면은 우연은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이 요셉의 인생을 살펴보면서 요셉이 정말 자기는 그냥 꿈을 꿨는 걸 이야기했을 뿐인데 형들이 너무너무 시기하고 미워하면서 아버지 집에서 팔아넘겼는데 우연히 애굽으로 가는 상인들에게 팔리게 되었어요. 그리고 애굽에 가서도 여러 주인들이 있었지만 왕을 경호하는 그 친위대장 보디발이라는 사람이 그 사람을 사게 되었어요. 종으로. 그것도 자기 계획이 아니죠.
그리고 열심히 일을 해서 가정의 총무까지 올라갔었는데, 아니 그 안주인, 여주인의 그 유혹에 그걸 딱 뿌리치는 바람에 오히려 모함을 받아가지고 이제 자기 생명이 위태롭게 된 겁니다. 아주 모든 것이 우연이 된 것 같지만은 하나님이 요셉을 통해 이스라엘 야곱의 가정을 구원하고 또 애굽도 구원하기 위한 계획이 그 속에 자리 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우리 성도의 일생은 우연이 없어요. 우리 생각에는 우연히 그 사람을 만나서 교회에 가게 되고, 우연히 그 사람을 만나 결혼하게 되고, 우연히 맞선 보러 나가라 그랬는데 아, 그 남자 그 여자가 문에 싹 들어와가지고 이 결혼을 한 것 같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우리를 철저하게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그렇게 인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그런 우연한 일들과 또 오해를 받았을 때 우리 인생의 각 사람의 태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가 흔히 물을 마시다가 어떤 사람은 물이 한 반 컵 정도 남아있을 때 어떤 생각을 합니까? 아, 물이 아직도 반이나 남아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또 어떤 사람들은 야, 물이 이제 반밖에 안 남았네, 이렇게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도 있고, 아, 아직 물이 이렇게 반큼이나 남았구나. 또 똑같은 현상을 가지고 반응을 할 때 긍정적인 사람이 있고 또 부정적인 사람이 있어요. 근데 요셉 같은 경우에는 아주 자기 상황을 빨리 받아들이는 그런 스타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이 무슨 뜻이 있다고 신실하게 믿음으로 자기 상황을 해석했어요. 이 어린 나이에 팔려가고 또 모함을 받아가 오늘 보면 뭐 또 감옥도 갇히고 이러면 이 화가 날 만도 하고 뭐 밤새 울만도 하고 또 막 열이 받아서 막 따지고 이러고 싶은데 그러지 않고 그걸 잘 받아들여 가지고 하나님의 무슨 뜻이 있겠지 하고 자기 일을 아주 성실하게 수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난주에 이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모함했죠. 뭐 자기가 계속 유혹하고 뭐 맨날 몇 달을 유혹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다가 결정적으로 집에 아무도 없었을 때 요셉하고 딱 마주치면서 이제 옷을 잡아 끌고 막 동침하자 그러는데 요셉은 죄를 지을 수 없다 그러면서 옷을 탁 겉옷을 위에 옷을 벗어 제껴놓고는 그냥 도망가 버렸죠. 그런데 그것이 증거가 돼가지고 이제 꼼짝달싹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누가 누구 말을 듣겠어요? 여주인의 말을 듣겠어요? 아니면 히브리 노예, 팔려온 그 노예의 말을 듣겠습니까? 모든 그 종들과 주인이 요셉의 말을 믿어주지 않았어요. 그 여자, 그 아주 음탕하면서도 간교한 여자의 말을 다들 듣게 됩니다. 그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욕망이 채워지지 않으니까 그 상대를 죽이려고 하는 이 거짓된 만족과 거짓된 사랑과 거짓된 이런 헛된 성공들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많은 그 드라마나 영화에서도 이런 내용들을 주제로 삼고 있죠. 인간의 욕망과 거짓된 시기심과 질투와 이게 전부 드라마화 된다는 것은 인간의 그 내면의 본성에 그런 게 깔려 있다는 거예요. 그런 걸 재밌어하고 그런 게 인기가 있고 그런 것은 전부 우리의 그 마음속에 그런 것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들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개인적으로나 때로는 가정이나 이 교회 공동체에 닥치는 갑자기 닥치는 어려움과 또 상황, 상황과 환경들을 어떻게 해석해내야 되는지 우리는 어, 기억을 해내야 됩니다. 우리가 코로나가 쫙 길어지면서 지금 거의 뭐 예배 문을 닫거나 열거나 뭐 이런 적이 많았었잖아요. 그 서울은 지금도 완전히 거의 닫고 있는 실정이죠. 부산도 사 단계고. 그런데 이 대구는 마침 그래도 삼 단계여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아직 뭐 예배는 유지할 수 있지만 이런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교회를 유지하고 또 복음을 전할까? 이게 고민을 하라고 하나님이 숙제를 지금 주신 거예요. 이게 길어진단 말이에요. 그 여러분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업을 하든 직장을 다니든 뭐 이런 환경 속에 하나님이 우리를 살아가게 하신 이유가 뭘까? 하나님의 관점에서 자기 삶과 교회와 가정을 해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요셉의 이 상황과 모습 속에서 그 해답을 좀 찾기를 바랍니다. 요셉은 아버지 집에서 참 성실하게 자라고 또 아버지가 말을 잘 들으니까 심부름을 보냈다가 그 성실하게 형들을 찾다가 어, 보디발의 집에 오고 또 거기서 누명을 써가지고 이제 옥에 갇히는 그 상황까지 빠지게 됩니다. 점점 상황과 환경이 악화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점점 여러분의 상황이 악화될 처럼 보일 때 하나님도 기도의 응답이 없는 것 같고 말씀을 들어도 이게 뭐 저게 정말 맞는가 싶기도 하고 이럴 때 우리가 오늘 요셉이 보이는 반응이 아주 신선하다는 것을 보게 돼요. 믿는다는 것이 무엇이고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잘 보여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신실하게 반응했을 때 하나님의 우연한 그 만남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고 하나님이 결국은 그를 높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어떤 개인의 계획과 감정에 상관없이 흘러가는 이런 우연한 만남 속에 하나님의 정교한 계획이 들어있다는 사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첫 번째로 보면요, 극심한 오해와 그 고통 속에서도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됩니다. 우리의 환경과 여건은 전혀 나아지지 않고 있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남편이 들어오자마자 이제 종들에게 말한 게 아니고 이제 남편이 들어올 때까지 그 옷을 자기 옆에 두고 가만히 기다렸다가 요셉을 몰아붙입니다. 그리고 보디발에게도 남편에게도 당신이 데려온 이 종이 지금 나를 이렇게 하려고 그랬다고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의 주인이 자기 아내가 자기에게 이르기를 당신의 종이 내게 이같이 행하였다 하는 말을 듣고 심히 노한지라. 그러니까 이 남편이 이 요셉의 행동도 그렇지만 이 부인이 지금 당신의 종이 그랬다고. 그러니까 남편에게도 탓을 하는 거니까 심히 노했어요. 요셉에게 어떤 변명의 기회도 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종이기 때문에 물어볼 필요가 없었어요. 얼마나 오해하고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어디에 막 하소연할 데도 없어요. 여러분, 만약에 그 당시 애굽의 법으로는 즉결 심판을 할 수 있어요. 친위대장이니까 칼을 차고 있으니까 바로 그냥 죽여도 아무도 그 흠잡을 데 없는 범죄입니다. 그 이 부인의 말이 진실이라는 거예요. 요셉이 이렇게 주인을, 여주인을 겁탈하려 했다. 그러면 즉석에서 그냥 목을 잘라 즉결 처형해도 보디발은 전혀 법에 저촉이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희한하게 보디발이 그렇게 화를 내면서도 요셉을 죽이지는 않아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죽이지 않을 뿐더러 그냥 막 나라의 감옥에 그냥 쳐놓을 수도 있지만 자기 집에 있는 그 감옥에, 임시 감옥이에요. 거기에 딱 가뒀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봤을 때 보디발도 부인을 크게 신뢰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일단 증거가 있으니까 요셉에게 막 화를 내고 이렇게 옥에 가두지만 죽이지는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요셉이 해왔던 행동과 말과 또 자기에게 충성했던 걸 아는 거예요. 그런데 그 부인이 항상 뭔가 이렇게 찝찝한 거예요. 찝찝한 거예요. 보디발도. 그 자기 아내지만은 평소에 요셉 말고도 많이 그 행해왔던 행동들과 그걸 아는 겁니다. 우리가 그것을 유추해 볼 수가 있어요. 만약에 죽이 자기 부인을 막 너무 막 이렇게 예전에 야곱이 막 라헬을 목숨 걸고 사랑할 정도로 사랑했다면 즉시 그 종을 그냥 처형했겠죠. 근데 뭔가 의심스러운 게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작동하는 겁니다. 보디발이 막 즉결 처벌할 수 있었는데 일단 기다려보는 거예요. 일단 옥에 가둬봅니다. 여러분, 이럴 때 하나님의 은혜가 이런 상황에서도 작동하고 있다는 거예요. 죽을 목숨이었던 요셉을 죽이지 않도록 그 마음에 어, 그 환난 중에도 은혜를 보이게 합니다. 그래서 옥에 가뒀을 뿐이에요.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 왕의 경호대장이었기 때문에 그 집에 있던 옥은 왕에게 잘못한 사람이 일단 정식 재판할 때까지 가둬놓는 곳이었거든요. 거기다가 요셉이 딱 갇혀지게 됩니다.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이렇게 말합니다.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에 자기의 그 가정총무였던 요셉을 딱 가두게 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좀 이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니면 아예 그냥 죽이든지 아니면 완전히 멀리 보내서 어 완전 죄수들이 들어가는 옥에 가두게 했어야 되는데 자기 집에 일단 가둡니다. 왕의 신하들 중에 죄진 자들이 갇히는 옥에 갇혔어요. 일단 임시로 왕이 가두라 하면 가두는 그 경호대장 그 집에 옥에 갇혔습니다.
여러분, 일반 소설이나 드라마 같으면 이것을 복선이라고 해요. 복선. 아, 왕의 감옥에 갇혔다면 나중에 왕을 만나게 되는 이 기회가 있겠구나. 이걸 복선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드라마 보다 보면 어떤 게 딱 보면 아, 나중에 어떻게 어떻게 되겠구나, 이런 예상을 할 수 있듯이 지금 요셉은 아, 이게 왕의, 왜 해필 성경이 왕의 죄수가 갇힌 데 갇혔다고 할까? 우리는 요셉의 인생을 처음부터 죽을 때까지 알잖아요. 이미 성경을 읽어본 사람은. 그렇지만 요셉 자신은 지금 모르고 지금 갇히고 있는 거예요. 자기는 억울하게 계속 갇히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이것은 나중에 왕을 만날 기회를 갖게 되는 이 요셉 모습이 보게 됩니다. 그냥 가정총무로 계속 있었으면 왕을 만날 기회나 뭐 왕을 만날 환경이 되지 않는데 누명을 썼기 때문에 오히려 왕을 만날 기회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두 번째로는 이런 고난 중에 신실하게 반응하는 요셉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요셉은 억울했고 또 누명을 썼지만 일일이 변명하거나 막 살려달라고 울고불고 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걸 빨리 받아들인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진짜 믿었기 때문에 그래요. 무슨 이유가 있을 것이다. 쉽지 않거든요. 이 젊은 나이에. 지금 뭐 십칠 세에 잡혀갔으니까 이때가 한 이십 대 초반이나 뭐 십 대 후반에 그 감옥에 몇 년 있었는지도 몰라요. 나중에 왕에게 나갈 때 서른 살이었으니까 최소 뭐 한 십 년 가까이 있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어, 그랬지만은 그 상황에 대해서 비관하거나 막 하나님께 따지듯이 델두거나 또 주인에게 막 살려달라고 애걸복걸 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그가 가지고 있던 성품이 그랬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 여러분 평소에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그렇게 중요해요. 요셉은 성실하게 옥에서조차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성실하게 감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고 있던 간수장이죠. 그 옥을 담당하는 군인인지 아니면 그 종인지 몰라도 자세히 요셉이 들어왔을 때부터 그걸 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너무너무 요셉이 그 행정이라든가 죄수를 관리한다든가 이런 걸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에게 그 옥의 모든 일을 맡겨버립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요셉에게 다 맡겨버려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왜 그렇다 그래요? 성경이 해석하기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 그러니까 보디발의 집에서도 보디발이 가만히 보니까 저놈이 하는 일은 다 잘 된다는 거예요. 그 형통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에게 다 일을 맡겼는데, 아니 옥에서 하는 일들도 막 전혀 옥에서 뭐 음식을 나눠주는 거, 또 죄수들 관리하는 거 보니까 요셉이 오고 나서는 막 착착착 정리가 되는 겁니다.
요셉은 이런 지혜가 있었어요. 또 이런 경험을 통해 나중에 애굽의 총리가 됐을 때도 그것을 다스리는 이 행정가잖아요. 총리가 됩니다. 그걸 나라를 잘 다스리게 됩니다. 그런데 뭐 손에 맡긴 것마다 이제는 물어보지도 않아요. 그 간수장이. 이 보디발도 그냥 모든 걸 맡겨놓고 묻지 않듯이, 왜냐? 성실하고 정직하고 바르게 행하기 때문에. 요셉이 그랬던 이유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았던 것입니다. 우리 여기 청년들도 있고 또 사, 화면으로 보는 젊은 분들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그냥 뭐 감이 입에 떨어지듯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자기에게 맡겨진 그 작은 일들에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게 할 때 하나님이 점점 높은 자리로 아니면 더 큰 일로 더 넓은 일로 그걸 자꾸 하나님이 올리시는 겁니다. 그 요셉은 가장 낮은 곳에 지금 떨어져 있었어요. 요셉은 뭡니까? 죄수 중에서도 또 죄수를 관리하고 수종드는 그 죄수가 된 겁니다. 완전히 제일 밑바닥에 떨어졌다 이거죠. 그래서 요셉의 실제 환경은 더 악화된 것처럼 보입니다. 노예로 팔려서 그리고 또 죄수가 되고 죄수 중에서도 죄수를 섬기는 죄수가 돼가지고 완전히 그냥 밑바닥에 떨어졌는데, 그런데 한 성경은 뭐라 그래요? 형통했다 그래요. 전혀 인간적인 생각하고는 다르지. 인간이 봤을 때는 야, 저는 똑똑한 척 하다가 그냥 가정총무하다가 저렇게 죄를 져가지고 주위에서 얼마나 또 손가락질 했겠어요. 저는 저 주인의 은혜도 모르고 저렇게 주인의 여종을 겁탈하려고 그러다가 감옥에 가가지고 그 감옥에서도 완전히 저렇게 제일 낮은 데 처했구나 이렇게 보이잖아요. 근데 성경은 형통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그냥 지금 처해 있는 환경만 가지고 하나님이 또는 사람들이 어떻게 판단하는 것 따라서 하나님이 이렇게 했구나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요셉은 그 상황이나 환경에 반응하지 않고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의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렸습니다. 자기가 어릴 때 그 꿨던 꿈들, 또 어릴 때부터 들었던 아버지를 통해 할아버지를 통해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들을 잊지 않고 이 어려운 속에서도 하나님은 반드시 나를 복되게 하시고 또 이 일을 바르게 하시고 또 이것이 해명될 날이 올 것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어떤 환경에 되어 있든지 하나님 편에서 보면은 그것이 다 형통한 일이 되고 하나님의 인자한 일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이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셉의 특징은 고통 중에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기다립니다. 여러분 지금 이 코로나 시대에 힘들지 않다고 하는 사람 거의 없더라고요. 만나는 모든 사람이 저보고 힘들다고 해요. 목사님 힘들어요. 이런 걸 위해 기도해 주세요. 저런 걸 기도해 주세요. 어떤 사람은 사업을 위해서, 어떤 사람은 재정적인 어려움을 위해서, 어떤 사람은 건강을 하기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그러고, 또 어떤 사람은 부탁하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는 또 교회도 마찬가지잖아요. 어려움을 안 당하는 교회가 없어요. 교회도 전부 같이 식사를 못하니까 몇만 명 출석하던 교회가 이제 한 백 명인가 구십구 명까지 이제 들어올 수 있어요. 큰 교회당도. 그렇습니다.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까 이게 뭐 목사님들이 힘이 많이 빠져 있습니다. 교회 지도자들이 힘이 많이 빠져 있어요. 이게 언제 끝나겠나, 이것만 지금 하나님은 정말 기대하고 있는 것이죠. 각자 고통스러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 요셉의 입장을 우리가 생각해보고, 더 나아가서는 그리스도가 그렇게 죽을 죄를 지지도 않았는데 가장 악한 십자가를 졌던 그 상황을 생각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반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생각해야 돼요. 요셉은 막 좌절하거나 자포자기하거나 막 죽으려고 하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자기 맡은 그 작은 일에, 그 작은 일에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게 감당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반응이 부정적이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신실하게 모든 상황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요셉을 감옥에서도 축복하셔서 간수장의 눈에 띄게 하시고 요셉이 하는 그 모든 일을, 이 감옥에서 뭐가 잘 된지 모르겠지만 감옥에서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이 밑에 들어오면 참 이 사장님이나 회장들은 자기 밑에 아주 이런 영리하고 성실한 사람 들어오면 그렇게 좋은 겁니다. 그래서 워낙 꼼꼼하니까 자기보다 더 잘하니까 맡기는 거예요. 성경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요셉을 형통하게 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 시대에 하는 일마다 지금 잘 안 되죠. 자영업자는 지금 자영업자들을 그 협회에서 통계낸 거 보니까 뉴스에 열 명 중에 네 명이 지금 문 닫으려고 하고 있고, 이미 문 닫은 사람도 있고, 이미 문 닫는 것보다 더 고통스러워서 자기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도 있고, 이런 환경이 지금 빠져 있는 거예요. 그 여러분이 우리가 느끼는 것보다 더 힘들어하고 있다는 사실을 만나보면 깨닫습니다. 밤에 막 너무 고통스러워 막 밤에 막 밤새도록 걸었다는 거예요. 막 사업을 시작해놓고는 돈을 막 빌려가 할 거 아닙니까, 처음에는. 그 원래 또 그래 대출을 잘해주니까 그때는. 그 은행들도 지금 딱 그 문을 쫙 걸어 잠그니까 뭐 숨을 못 쉬는 거예요. 한 달에 막 서울 같은 데는 세만 해도 이 변두리도 막 칠팔백만 원씩 막 상가에 세가 들어가니까 어떻게 감당합니까, 이게. 월 백만 원도 못 버는. 근데 나라에 지원하는 것도 한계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아주 극단적인 선택에 이르게 되고 이러는데, 정말 우리가 이럴 때 참 그런 자를 위로하고 그래도 기회가 있다 그러고 또 기도해주고 해야 되죠. 그 여러분 중에도 정말 어려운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 안에는 방법이 있고 길이 있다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성경이 간수장이 그의 손에 맡긴 것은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예 맡겨놓고는 간섭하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예전에 보디발도 가정총무로 삼아놓고는 자기의 밥상에 올라오는 밥, 왜냐하면 독살될까봐 그거 외에는 요셉의 손을 거치지 않고 저 물어보지도 않고 다 요셉에게 맡겼다 그러듯이 간수장도 그런 거예요. 아, 저 저런 죄수는 처음 봤다는 거예요. 저런 저, 저 감옥에 갇힌 자 중에 저렇게 행동하는 사람 처음 봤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바로 요셉의 인생에서 자기 힘이 아닌 요셉의 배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여전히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젊을 때든지 어릴 때든지 중년일 때든지 또 노년을 살고 있을 때든지 너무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배후에서 여러분을 인도하고 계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셉이 아버지 집에서 뭐 평안할 때, 어릴 때든지 노예로 팔려가지고 막 극심한 고통을 당할 때든지 아니면 오늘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힌 지금 지금 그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은혜로 그를 보호하시고 인도하고 그의 자리를 확보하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어려운 시절에도 여러분의 직장과 사업과 가정을 유지시켜 주실 하나님의 방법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 요셉을 통해 깨달아야 합니다. 이 신실하심으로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이 신실하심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신실하다는 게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요셉은 고통스러웠겠죠. 그러고 괴로웠겠죠. 그리고 형들에게 막 살려달라고 그랬겠죠. 구덩이에 빠질 때부터. 그리고 억울함을 당했을 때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겠죠. 근데 성경을 그걸 다 기록할 수는 없기 때문에 상황만 기록한 거죠. 그랬을 때도 어떻게 했어요? 받아들였어요. 빠르게 받아들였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내 환경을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다. 이렇게 믿음으로 받아들였을 때 하나님이 나중에 엘리베이터를 타듯이 막 한 번에 그냥 과정을 거치지 않고 최고의 높은 자리. 그러니까 관리로 오를 수 있는 최고의 자리가 총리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왕은 아들들에게 상속되니까 이 민간인이 오를 수 있는 가장 높은 자리, 그 애굽 제국의 총리가 되어서 나라를 다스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다 해오는 걸 하나님이 훈련시켰잖아요. 가정을 전체를 다스리고 그 옥에 많은 행정을 다스리게 하시고 그 다음에 나라를 다스리는 자리로 막 올려도 그렇게 그 방식 원리대로 하면 돼요. 안 속여 먹고 잘 이렇게 관리하면 되는 것입니다. 또 구약의 사람 중에 다니엘도 그랬죠. 다니엘은 그 포로를 끌려가가지고 어린 나이에 그 다니엘이 수많은 그 왕이 세 번인가 네 번 바뀔 때까지 자기의 총리 자리를 유지하는 걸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 제국, 그 제국의 그 총리들이 얼마나 그 견제가 심하는데 그 종으로 끌려왔던 사람이 그렇게 지혜가 있으니까 결국은 그 자리를 유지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 우리의 삶의 형편에 관계없이 또 상황과 환경에 관계없이 우리의 범사를 형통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우리를 뭐라 하든지 하나님이 우리를 복된 사람으로, 보석으로 여긴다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일하심을 믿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리에서 믿음의 자녀답게 여러분 당당하게 그리고 진실하고 신실하게 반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마지막 세 번째로 보면요, 아주 우연한 만남을 통해 하나님의 기적적인